할렐루야. 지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간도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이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벌써 삼분의 일이 지났습니다. 지난 사 개월 동안 우리 각자는 무엇을 했는가? 또 내 삶에 무엇이 어떻게 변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난 사 개월 동안 곰곰이 생각해 봐도 오래오래 기억될 만한 아름다운 추억이 없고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태라 평범한 생활을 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인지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아 아쉬움이 남습니다. 시간이란 다시 되돌릴 수 없기에 현재와 미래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 것이 잘 보내는 것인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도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월도 절반이 지나가고 있네요. 오월은 각 가정에서 대단히 분주한 달을 보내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첫 주간은 어린이 주일, 둘째 주간은 어머니 주일, 어제는 스승의 날이었습니다. 마지막 주간이 지나고 나면 오월 삼십일일은 미국에서는 Memorial Day라 많은 분들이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날 것입니다. 또 오월은 봄의 끝자락과 초여름을 맞는 계절로서 신록은 더 짙어지고 각종 꽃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화려한 자태를 뽐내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자연에서는 각종 꽃들이 생동감을 다하고 있기에 아마 계절의 여왕이라는 수식어가 붙은 것 같습니다. 계절의 여왕인 오월을 그냥 보내기가 너무 아쉬워서 지난 주간에는 장미공원을 잠시 다녀왔습니다. 장미공원 안은 꽃들이 단장을 하고 있었는데 붉은 입술, 보라 입술, 노란 입술, 하얀 입술을 하고는 산책 나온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었습니다.
꽃들 중에도 매력적인 장미들을 보는 순간 와 하는 감탄들이 절로 나왔습니다. 꽃에 카메라 초점을 맞추고 연신 촬영에 촬영을 거듭하는 순간 장미시를 쓴 손석철 시인이 생각났습니다. 그 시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목 장미. 누가 그 입술에 불질렀나? 저토록 빨갛게 타도록. 누가 몸에 가시 울타리 쳐 둘렀나? 그 입술에 입맞춤 못하도록. 나도 그 입술이고 싶어라. 불타는 사랑의 입술이고 싶어라. 이별이 내게 입맞춤 못하도록 가시 울타리 치고 싶어라. 어떻습니까? 나는 세 번째 시행이 참 좋습니다. 나도 그 입술이고 싶어라. 불타는 사랑의 입술이고 싶어라. 여러분들도 오월이 다 가기 전에 가까운 장미공원을 찾아가셔서 불타는 사랑의 입술인 장미꽃들을 구경해 보세요. 손석철 시인의 마음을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월이 다 가기 전에 가까운 분들과 함께 아름다운 추억들을 빼곡히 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는 장미공원을 나오면서 본문이 머리에 떠올랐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본문의 제목은 옛사람은 죽어야 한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는가? 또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믿음과 사람 앞에서 신앙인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믿음 생활은 잘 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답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본문에는 우리 옛사람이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고 합니다.
옛 사람이 십자가에 죽는다는 것은 죄에 이끌려 종노릇 하던 삶을 청산하고 죄에 구속되어 살지 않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왜 죄의 종노릇 하는 자입니까? 예를 하나 듭니다. 올 칠월이면 며느리가 딸을 출산합니다. 그 딸은 태어나면서부터 누구의 성을 따릅니까? 아빠 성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인류는 아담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아담은 인류 최초의 죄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앞부분에서 말한 한 사람은 아담을 말합니다. 그리고 뒤에 말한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담은 죄를 지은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원죄를 속죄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에덴 동산의 선악과 열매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선악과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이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아담의 후손 모두는 죄인이 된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아담 안에서 태어났기에 아담이 가지고 있던 속성, 즉 옛사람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이 속성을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옛사람의 속성은 십자가에 못 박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것을 택하여 살아가는가 하는 것은 각자의 몫입니다. 옛사람의 속성은 이렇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 사이에 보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사는 것, 거짓을 말하는 것, 분을 품는 것, 도덕질 하는 것, 더러운 말을 하는 것, 모든 악독, 화를 내는 것, 떠드는 것, 비방하는 것, 악한 생각을 품는 것, 성령을 훼방하는 것 등을 들고 있습니다. 믿음 생활의 절정이란 옛 사람의 속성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질 때 믿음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장미의 붉은 입술을 보고 사람들이 감탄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옛사람의 속성을 한꺼번에 다 설교할 수는 없습니다. 아마 여러 번에 걸쳐 설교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옛 속성의 행위들이 내 속에 잠재되어 있으면 제어장치가 없어 감정에 이끌리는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죄를 짓게 되고 죄가 당신의 영혼을 사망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의 속성은 반드시 죽여야 하는데 죽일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당신 안에 있는 옛 속성을 제거하고 제거된 자리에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채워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을 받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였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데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유혹의 욕심을 어떻게 다스리고 있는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욕심이 뭡니까? 욕심은 어마어마한 큰 그릇과 같습니다. 채워도 채워도 넘치지 않습니다. 채우면 채울수록 더 채우고 싶어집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일정 수준에 이르면 거기서 만족을 해야 하는데 만족을 하지 못하니까 항상 욕심의 갈증을 느낍니다. 욕심이 없어야 행복합니다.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소유하고 나면 더 큰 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것이 욕심입니다. 그렇다면 내 안에 있는 욕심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삶의 현장에서 욕심이라는 단어가 연관되면 성령님께 의지하여 욕심이라는 단어를 십자가에 못 박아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현재 나에게 주어진 것에서 만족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욕심이란 놈은 이리와 같아서 살찌울수록 더욱 욕심을 내게 하고 결국엔 나를 사망의 늪으로 떨어지게 하여 영혼을 멸망시킵니다. 야고보 사도는 그의 서신 야고보 일 장 십오 절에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자본주의 시대의 돈이란 필수 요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평생 돈을 쫓고 명예를 쫓다가 보면 가장 소중한 자신의 건강과 소중한 사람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욕심에 이끌려 채우려는 조건만 보고 살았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조건의 틀에 갇혀있지 말고 영혼이 자유롭기 위해 고정틀에서 나와야 합니다. 영혼이 자유로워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어디엔가 묶여 있으면 자유롭지 못합니다. 자유롭기 위해서는 먼저 욕심의 틀에서 자유로워야 합니다. 장미공원의 장미꽃들은 자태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계절의 여왕처럼 위풍이 당당하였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걸음도 멈추게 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옛 사람의 속성인 욕심에서 벗어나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위풍당당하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당신 인생의 여정을 후세 사람들이 평가할 때 존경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말했죠. 가진 것 중에 내가 사용하는 것만 내 것이라고 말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모았다고 해도 내가 쓰고 남는 것은 다 두고 떠나야 합니다. 떠나기 전에 필요한 자에게 적당히 나누어 주고 장미공원에 활짝 핀 장미처럼 불타는 사랑의 입술이 되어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걸음을 잠시 멈추게 하고 당신의 믿음 생활의 여정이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입은 아름다운 믿음이었다고 평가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